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바늘 대신 밧줄 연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흔히 급하게 쓰려고 하면은 밧줄이, 긴 밧줄이 없을 때 급하게, 그때 주변에 조각난 끊어진 밧줄들은 여러 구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그 밧줄을 연결을 해서 짐을 싼다든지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밧줄이 한 가닥 있습니다. 이 밧줄 한 가닥 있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잡느냐, 요렇게 U자로 꺾어줍니다. U자로. 자, U자로 꺾어주고, 꺾어주게 되면 요 고리가 남습니다. 요렇게 동그란 고리가 있죠. 고리가 생깁니다. 이렇게 그 고리가 생긴 부분에 내가 그 다음으로 연결해야 될 이 밧줄, 이 밧줄을 위로 엿든지 아래로, 아래로 엿든지 상관은 없지만은 저는 밑에서 위로 엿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리 엮고 였습니다. 자, 맞죠? 였죠? 연 이 부분을 다시 한 바퀴, 완전히 한 바퀴, 자, 이렇게 완전히 한 바퀴 돌려줍니다. 완전히 한 바퀴 돌려주면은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지금 여기서 이 돌리고 난 후 남는 이 끝부분, 끝부분을 다시 처음에 들어왔던 그쪽으로 다시 밀어 있습니다. 아까는 밑에서 위로였지만은 지금은 위에서 밑으로 였습니다. 엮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걸 쭉 당기고 나면은 약간 이렇게 팔자 비슷한 모양이 나오는데 아주 튼튼합니다. 이거 안 풀어집니다. 아마 참 좀 해서 이거 안 풀릴 겁니다. 아마 이렇게 해서 사용하도록 하십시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밧줄이 한 가닥 있습니다. 이 한 가닥을 요렇게 U자로 꺾어 주십시오. U자로 꺾어주면 이렇게 동그란 고리 형태가 나옵니다. 고리 형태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연결해야 될 이 밧줄 한 가닥을 끝을 잡고 위에서 여도, 아, 밑에서 위로 여도 상관없고 위에서 아래로 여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밑에서 위로 엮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엮고 있습니다. 였지요. 연 걸 갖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립니다. 그냥 그냥 한 바퀴 돌리면 됩니다. 한 바퀴 싹 돌리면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자, 돌리죠. 돌린데 다시 처음에 엿 잡았던 그 밧줄, 밑에서 위로 였던 그 밧줄을 끝, 밧줄 끝을 잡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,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였습니다. 자, 형태가 이리 됩니다.
보이시죠? 그러고 나서 이걸 갖다 쭉 당깁니다. 쭉 당겨 갖고 하면은 이 밧줄은 절대 안 풀어집니다. 끊어내지 않는 이상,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빼지 않는 이상, 뺄 때도 쉽습니다. 그냥 이렇게 쭉 밀어 뽑으면 됩니다. 근데 지금 이거는 밧줄이 약간 굵은 밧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만은 조금 큰 밧줄은, 아, 조금 작은 밧줄은 잘 안 풀립니다. 완전히 매듭이 되어져서 잘 안 풀립니다. 근데 아직도 목이 많네요. 여기는 간지러워 죽겠네. 봤죠? 이제 안 풀리십니다. 이거 봤습니까? 안 풀리시는 거.